안녕하십니까. 신인균의 군사TV 디펜스 브리핑입니다. 자, 오늘도 아주 중요한 군사 무기 관련 소식 전해드리겠는데요. 자, 이스라엘 그리고 팔레스타인의 전쟁이 터져버렸습니다. 그런데 여기 지금 이 디펜스 브리핑 군사TV는 군사 무기 관련 소식을 주로 전해드리다 보니까 무기 관련 좀 이야기를 하겠는데요. 이스라엘이 가지고 있는 세계 최강의 전차 중에 하나인 메르카바 4, 이 마크4 전차가 지금 이 하마스에 의해서 10대에서 11대가 파괴 또는 노획당했다라고 하마스가 주장하고, 지금 이 인터넷상에는 메르카바 전차가 불타고 있고 메르카바 전차에서 끌려 나오는 전차병, 그러면서 무자비하게 살해당하고 있는 이스라엘 전차병들의 모습도 보여지고, 그런데 그 중에서 RPG-7에 파괴되는 이스라엘 메르카바 4 마크4 전차가 등장했는데요. 정말 놀랍습니다. RPG-7, 이 RPG-7은 북한군도 어마어마하게 많이 가지고 있는 무기죠. 그러면 이 메르카바 전차가 이렇게 파괴되면 우리 한국의 K1, K1A1, 그리고 K-2, 우리 전차들은 어떨까요? 어떤 상황인지, 정말로 메르카바가 능력이 안 되어서 격파가 되는지 한번 분석해 보도록 하겠고, 스웨덴이 우크라이나에 그리펜 전투기 지원해 준다고 했죠. 근데 스웨덴이 잠깐 하고 다시 안 돼 라는 조건을 달았는데 그 조건이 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단신 먼저 보고 가겠습니다. 미국은 신형 XM7 소총을 시험 배치했고 일선 부대에서 호평을 받고 있다라는 소식에서부터 영국이 우크라이나 공여 AS-90 자주포 보강용의 아처 자주포 초도분을 불과 6개월 만에 인수했다라는 소식까지 보겠습니다. 첫 번째입니다. 미국군 제101 공수사단과 제75 레인저 연대에 시험 배치된 4세대 소총 XM7이 일선에서 큰 호평을 받고 있다는 소식입니다. 기존 5.56mm 대신 위력이 크게 강화된 6.8mm 탄약을 사용하는 XM7은 현재 미군 보병 분대에 배치된 그 어떤 화기보다 사거리와 정밀도, 범용성에서 우수하다는 평가들이 쏟아지고 있습니다. 아메리카급 강습 상륙함 3번함이자 플라이트 2 설계가 적용된 첫 번째 강습 상륙함인 부건빌함이 지난 주말 헌팅턴 잉걸스 조선소에서 진수됐다는 소식입니다. 함재기 운영에 집중하기 위해 well deck을 없앴던 기존 아메리카급과 달리 well deck이 부활했는데 해군에서 어떤 평가가 나올지 주목됩니다.
아르헨티나가 인도 정부의 강력한 로비에도 불구하고 F-16 중고 전투기를 구매하는 방향으로 결심을 굳혔다는 인도 매체 유라시안 타임즈의 보도가 나왔습니다. 블락 10 6대, 블락 15 32대 등 38대의 중고기체를 구매한다는 것인데 덴마크 공군 물량 대부분이 아르헨티나로 넘어갈 것으로 보입니다. 영국이 전투기에 탑재하는 공대공 미사일 AIM-132 아스람의 지상 발사형을 우크라이나에 공여했다는 소식입니다. 이미 일부가 배치돼 샤히드 136 드론을 격추하는 데 성공한 것으로 확인됐는데요. 아주 간단한 개조만으로 공대공 미사일을 지대공 미사일로 변환하는 기술 역시 필요는 창조의 어머니인 것 같습니다. 영국이 우크라이나에 공여한 AS-90 자주포 전력 공백을 메우기 위해 스웨덴에 긴급 발주했던 아처 차륜형 자주포 초도분이 영국에 도착했다는 소식입니다. 14문을 구입해 신속 대응부대에 배치할 예정인데 이 아처는 영국 육군의 116문 규모 차세대 자주포 도입 사업에도 입찰하고 있어 과연 영국군에서 어떤 평가가 나올지 주목됩니다. 네, 여기 그 레인저 연대 그리고 공수사단 101 공수사단이죠. 여기에서 이제 시험 배치해서 6.8mm의 XM7을 사용해보고 있는데 호평. 그래서 아프간전이나 이런 데서 M4 사용해보니까 저 멀리 저쪽 산에서 쏘는 이 탈레반을 반격 사격할 수 없고, 왜? 사거리가 짧으니까 M4가. 그리고 방탄복을 입고 있는 적을 맞췄는데 방탄복을 관통하지 못해요. 5.56mm 이제 위력이 약해서 뭐 그런 여러 가지들 때문에 안 되겠다. 그러나 과거에 7.62mm 뭐 이런 식으로 돌아가면 그건 너무 무겁죠, 총탄이. 그래서 안 그래도 요즘 이 보병들이 짊어지고 다녀야 할 짐들이 많고, 그 중에서 요즘 뭐 전자기기들이 원체 많다 보니까 배터리도 많이 가지고 다녀야 되는 그런 상황에서 이 탄약을, 무거운 탄약을 200발씩 가지고 다니기 힘들죠. 그래서 야, 7.6mm 안 되겠다. 그래서 나온 게 6.8mm입니다. 5.56은 너무 약하고, 그리고 7.62는 너무 무겁고, 그 중간 6.8mm로 나왔는데, 지금 미군에서 이걸 써보고 이거 좋다, 미군은 이걸로 다 간다, 이러면 이제 나토탄이 다 바뀌는 거죠. 그리고 우리 한국도 지금 5.56mm 쓰고 있는데 다 바꿔야 되는 거예요. 아프간이나 이라크전에서 5.56mm M4가 워낙 그 위력이 약하다 보니까 미국은 지정사수제를 도입해서 그 지정사수에게 M14 같은 이런 총을 쓰게 하거나, 아니면 미 해병대는 그걸 조금 제도를 바꿔가지고 HK416 장총신 버전의 HK416을 가지고 M4를 대체하거나 뭐 이런 좀 변칙적인 운용을 해왔었어요. 그래서 나토탄이 완전히 바뀔 수 있는 이런 사안이기 때문에 이 XM7이 최종적으로 어떻게 될 건지 이걸 보고 우리 한국도 차세대 소총, 차세대 제식 소총을 결정해야 된다라고 생각합니다. 자, 부건빌함인데요. 아메리카급 강습 상륙함이죠. 그런데 아메리카함은 F-35를 운용하기 위해서 이 강습 상륙함의 상징이라고 할 수 있는 뒷부분에 있는 이 well deck, 공기부양정, 뭐 이런 것들이 상륙정들이 탑재하고 나오는 이 공간을 없앴죠. 이 문을. 우리 독도함, 마라도함에도 있어요, well deck이. 그런데 3번함 부건빌함은 이 well deck을 다시 만들었어요. 자, 그런데 여기서 제가 이 well deck을 처음으로 지금 이제 제대로 보고 있는데 보니까 내가 상상하고 내가 알아왔던 그 와스프급 또는 우리 독도함의 well deck보다 좀 작아 보인다 라는 생각이 듭니다. 정확하게 사이즈를 재보지 않았지만 딱 첫눈에 좀 작아 보이고 특히 높이가 낮습니다. 그래서 그 이유를 이 사진을 보고 생각을 하건대, 일단 F-35 운용을 포기하지 않았어요. 그러니까 F-35 운용을 포기하지 않았기 때문에 이 격납고가 확보가 돼야 되죠. 그래서 well deck을 너무나 높게 만들면 격납고 공간이 줄어듭니다. 그래서 well deck을 낮게 만들었고, 그러면 이 내부에 공기부양정을 탑재해야 되는데 어떻게 하냐. 그래서 과거처럼 뭐 전차나 이런 거 싣고 다니는 상황이 아니기 때문에 이제 앞으로는 네메시스, 선박에서 해병대가 도서지역으로 상륙시켜서 JLTV, 로그파이어스죠. 여기에 NSM 대함미사일 또는 토마호크 이런 걸 가지고 쏘아서 중국 해군을 경멸하는, 중국 해상을 봉쇄하는 이런 작전을 이제 미국 해병대가 사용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네메시스 작전의 로그파이어스 발사대를 운용할 수만 있으면 된다. 그래서 이렇게 well deck을 작게 만들었고, 그러면서 F-35B 운용 공간과 로그파이어스, 네메시스 그 운용 공간을 같이 확보한 것이 특징이다 라고 분석을 했습니다. 결과 나중에 보겠습니다. 인도 매체가 그동안 이 테자스 인도제 전투기를 아르헨티나에 수출한다 라고 또 연기도 피워왔었고, 그랬는데 드디어 아르헨티나가 결정했다 라고 인도 매체가 보도를 했어요. 유라시안 타임스인데, 결국 중고 F-16을 38대를 3억 달러에 산다. 3억 달러 같으면 대당 뭐 100억 원 채 안 되죠. 그러니까 거의 미국이 서비스 해주는 거다. 근데 그 3억 달러 100억 원이 무장 포함해서 풀 패키지다 이거예요. 그러니까 <laughs> 거의 그냥 미국이 중국과 밀착하지 않는 조건으로 서비스 해준 것이다. 저는 그렇게 보고. 그런데 문제는 덴마크가 이 F-16을 41대를 가지고 있어요. 그런데 그 중에서 19대를 우크라이나에 준다고 했는데, 아니 또 이 38대를 아르헨티나에 팔면 미국이 덴마크가 아르헨티나에 파는 것을 이제 중간에서 지금 해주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면 우크라이나에 갈 물량이 없어지는데 덴마크는 이미 19대 주겠다고 발표를 했고 어떡하냐? 아르헨티나에 미국하고 섞어서 주나? 아니면 미국이 대신 우크라이나에 19대를 주나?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크라이나에 영국이 아스람 여기 있죠? 열추적 지대공 미사일입니다. 이걸 그 탄을 많이 줬고 그걸 가지고 이제 지대공, 원래 공대공 미사일인데 지대공으로 쓸 수 있게끔 이렇게 개조해서 줬다. 그래서 샤히드 136 자폭 드론 요격하는데 아주 탁월한 효과를 발휘하고 있다 하는데 탄을 아주 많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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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줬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드네요. 자, 영국이 우크라이나에 AS-90 자주포 줬죠. 그런데 영국 자주포 공백 생기죠. 그래서 BAE Systems를 통해서 이 스웨덴의 아처 자주포를 긴급하게 도입을 했는데 불과 6개월 만에 지금 이렇게 왔어요. 14문을 도입했고 이 아처는 세계에서 가장 연사속도가 빠른 자주포다라고 하고 있죠. 1분에 12발. 그리고 최대 사거리 같은 경우는 우리 한국의 K9과 같은 비비탄 40km, 그리고 엑스칼리버 쏘면은 유도포탄이죠. 그거 쏘면 60km 날아가는데 문제는 이 포탑 안에 탄약이 21발밖에 없다. 그래서 지속 사격 능력이 아주 떨어진다라는 거예요. 1분에 12발인데 그거 다 뭐 한 2분 쏴버리면 끝나는 거죠. 물론 2분이나 계속 12발씩 쏠 수는 없지만. 그래서 영국이 신속 대응 부대에는 이걸 쓰지만 정규 중기갑 부대에 이걸 써서 될까? 그래서 116대 하는 영국의 차세대 자주포는 우리 K9A2 선정하기를 바랍니다. 여기에 넘어가면 안 되겠고 이거 써보면서 이 아처의 허점 영국이 꼭 발견해 내기를 기대합니다. 자, 중요 소식 첫 번째입니다. 이미 일부 조종사 기종 전환 훈련까지 진행됐을 정도로 진척이 빨랐던 스웨덴의 우크라이나 그리펜 전투기 공여 계획이 복병을 만났습니다. 튀르키예가 키를 쥔 상황이 됐는데 아무래도 이번 전쟁이 끝날 때까지 그리펜은 우크라이나에 공여되지 못할 가능성도 있습니다. 스웨덴 정부는 러시아 공군력에 대응할 수 있는 우수한 플랫폼인 그리펜 전투기를 우크라이나에 공여하는 방안을 추진 중이지만 전투기 공여는 스웨덴이 정식 나토 회원국이 되기 전에는 없을 것이라고 스웨덴 국방부가 현지 시각 10월 7일 밝혔습니다. 스웨덴 국방부는 최근 자스 39 그리펜 전투기를 우크라이나에 공여하는 것이 우크라이나군 강화와 스웨덴의 안보 및 경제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에 대한 분석을 실시했다라며 이번 분석을 통해 다양한 내용이 검토됐는데 전투기 공여에는 몇 가지 조건이 필요하다는 결론이 도출됐다라고 밝혔습니다.
스웨덴은 이미 우크라이나 조종사와 지상 운용 요원에 대한 그리펜 전투기 기본 훈련은 완료됐다 라며 이와 별개로 최근 미국과 우방국들이 추진하는 F-16 전투기 공여를 추진하고 있기 때문에 전투기 공급과 유지 보수를 위해 여러 나라와 논의할 것이 많다라고 지적했습니다. 스웨덴은 그러나 가장 중요한 것은 스웨덴이 정식으로 나토 회원국이 되는 것이라며 나토 가입이 마무리될 때까지 그리펜 공여는 없을 것이라고 못 박았습니다. 문제는 스웨덴 나토 가입의 키를 쥐고 있는 튀르키예입니다. 튀르키예는 지난 7월 에르도안 대통령이 직접 나서 10월 중 스웨덴의 나토 가입을 승인하겠다고 밝혔지만 이는 현재 튀르키예가 시리아 북부 지역에 대한 대대적인 군사작전에 나서면서 사실상 무기한 연기됐습니다. 튀르키예는 지난 1일 수도 앙카라 정부청사 앞에서 발생한 폭탄 테러가 시리아 지역 쿠르드족 무장단체에 의해 자행됐다고 보고 시리아 북부 지역의 쿠르드 거주 지역을 집중 공격하고 있는데요. 이 과정에서 다수의 민간인 사상자가 발생해 스웨덴은 물론 유럽연합 각국과 외교적 갈등이 빚어지고 있습니다. 쿠르드족을 둘러싼 튀르키예와 유럽의 갈등은 한동안 잠잠해질 조짐이 보이지 않고 있는데요. 아무래도 이번 전쟁이 끝나기 전에 우크라이나의 그리펜 전투기가 공여되는 모습을 보기 어려울지 우려됩니다. 네, 스웨덴의 그리펜 전투기죠. 이걸 우크라이나에 준다. 그래서 우크라이나 조종사, 정비사 다 이제 뭐 훈련을 마쳤다 라고 했는데 느닷없이 스웨덴 국방장관이 나토 가입되기 전까지 전투기 주는 일은 없다 라고 이야기했어요. 뭐 스웨덴 입장에서는 그럴 수도 있겠지만 우크라이나 입장에서는 청천벽력인데요. 지난 7월 11일 빌니우스에서 열렸던 이 나토 정상회의 당시 이렇게 에르도안 튀르키예 대통령과 나토 사무총장 그리고 여기 스웨덴 총리 등이 이렇게 악수하고 아주 뭐 사이 좋았어요. 그래서 이때 10월 중에 스웨덴의 나토 가입을 승인해주겠다라고 했습니다. 나토는 전 회원국이 만장일치로 찬성해야 가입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진작에 핀란드는 가입했는데 스웨덴은 아직 가입 못하고 있죠. 바로 인권 문제 때문에 스웨덴이 튀르키예를 비난하고 하는 이런 문제가 튀르키예의 불쾌함을 고조시켜서 스웨덴은 못해주겠다 이렇게 버티고 있다가 이제 최근에 여러 가지 관계가 개선되어서 해주기로 한 거예요. 그런데 갑자기 앙카라의 튀르키예 외교부 청사 앞에서 폭탄 테러가 발생한 겁니다. 10월 1일. 그리고는 쿠르드족 민병대에서 우리가 했다라고 선언을 한 거예요.
그때부터 튀르키예는 시리아 북부의 쿠르드족 집단 거주지를 계속 맹폭하고 있습니다. 며칠 전에 튀르키예 앙카라 3 무인기를 미군 전투기가 격추시켜버렸던 사건 아시죠? 제가 말씀드렸었는데 그 사건도 그 앙카라 3 무인기가 쿠르드족 폭격하러 가던 거였다라는 겁니다. 자, 그런데 이렇게 쿠르드족을 또 폭격하고 있으니까 그 전에 뭐 앙카라에서 이 쿠르드족이 테러를 했고 그건 이제 떠나서 어쨌든 폭격하고 있으니까 민간인들도 죽고 있으니까 나토 또 EU 여러 나라들이 지금 튀르키예를 비난하고 있는 거예요. 거기에 스웨덴도 같이 비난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 튀르키예 입장에서는 아니 지금 내가 사인해줘야 나토 들어오는데 지금 나를 비난해? 하고는 지금 분위기 안 좋아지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제 스웨덴은 우리가 나토 가입되기 전까지는 그리펜 못 준다. 그러니까 다른 나토 국가들이 튀르키예 압박해줘 라는 압박을 한다 라는 건데 부디 해결이 잘 되어서 빠른 시간 내에 그리펜 전투기가 우크라이나 영공에서 비행을 할 수 있게 되기를 기대하겠습니다. 두 번째, 정말 충격적인 메르카바 마크4 전차의 격파 소식입니다. 보겠습니다. 이스라엘이 자랑하는 최강의 전차 메르카바 마크4M이 하마스의 공격에 너무도 쉽게 제압되고 있어 이스라엘이 큰 충격에 빠졌습니다. 드론은 물론 RPG-7 공격에도 무력화되는 장면이 공개되면서 전차 무용론이 다시 고개를 들기 시작했습니다. 이스라엘이 현존 최강의 전차로 자부하던 신형 전차 메르카바 마크4M이 하마스의 구형 대전차 무기 공격에 파괴되는 장면이 공개돼 이스라엘군이 충격에 빠졌다고 현지 오신트 소식통들이 10월 8일 리포트했습니다. 지난 10월 7일 이스라엘을 전격적으로 공격한 하마스는 개전 초 다수의 드론을 이용해 이스라엘군을 공격했는데요. 공격 당일 아침 하마스의 소형 드론이 투하한 대전차 수류탄에 메르카바 마크4M 전차 한 대가 파괴되는 장면이 공개되면서 이스라엘군은 술렁이기 시작했습니다. 하마스는 8일 메르카바 마크4M 전차를 파괴하는 또 다른 영상을 공개했는데요. 영상 속 메르카바 전차는 하마스 대원이 근거리에서 발사한 RPG-7 대전차 로켓을 맞고 전면 장갑이 그대로 관통당하는 충격적인 모습을 연출했습니다. 메르카바 마크4M 전차는 이스라엘이 여러 전쟁 경험을 바탕으로 개발한 신형 복합 장갑이 적용되어 있고 최근 유럽 각국이 경쟁적으로 구입하고 있는 트로피 능동방어 체계를 탑재하고 있는데요. 이 방어 체계들은 하마스의 공격에 너무도 무기력하게 제압되었습니다. 트로피 APS는 여러 차례 실전에서 우수한 방어 능력을 입증해온 고가의 방어 체계였는데요. 하마스가 공개한 영상 속의 메르카바 마크4M은 바로 정면에서 날아오는 RPG-7조차 막지 못하고 차체 전면을 관통당해 파괴됐습니다.
첨단 복합 장갑이 적용된 전차도 구형 대전차 무기에 대단히 취약할 수 있다는 사실은 이번 우크라이나 전쟁 기간 중 여러 차례 증명된 바 있는데요. 이번 메르카바 전차의 파괴가 향후 서방 세계의 전차 기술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 주요 전차 수출국 중 하나로 부상한 우리나라도 촉각을 곤두세우고 상황을 분석해야 할 것 같습니다. 네, 메르카바 전차 이렇게 파괴되고 불타고 하는 영상이 많이 공개되고 있습니다. 하마스의 주장대로라면 10대에서 11대의 메르카바 전차를 파괴 또는 노획했다라고 발표를 했는데요. 아니, 메르카바 전차는 박격포까지 내장되어 있을 정도로, 그리고 뒤 후방에 보병까지 탑승할 수 있을 정도로 아주 독특한 컨셉이고 굉장히 강력한 방어력이다 라고 알려져 있고, 또 이게 탑재된 트로피 능동방어 시스템 여기 있죠. 여기 레이더 있고, 이건 정말 근거리에서 발사하는 그 어떤 대전차 미사일 로켓도 다 막아내는 기가 막힌 성능의 능동방어장치라고 알려져 있는데 이렇게 지금 파괴되고 있어요. 뭐냐? 첫 번째 이유는 안식일날 아침 유대인들이 그냥 뭐 다 쉬는 그 안식일날 아주 이른 아침에 기습 공격을 했기 때문에 오토바이 그리고 글라이더, 동력 글라이더 이런 걸 타고 기습 공격을 해서 전차를 가동하기도 전에 그냥 전차를 뺏겨버린, 자, 이런 상황이 있고요. 자, 그래서 이런 이 전차 보면 여기 지금 뭐 이 가자지구 장벽 앞에서 뺏겼는데 여기 여러 명 올라가서 막 사진 찍고 있지 않습니까? 이 전차 하나만 가지고 아주 많은 하마스 대원이 여기 올라가서 포탑도 좀 돌리고 또 찍고 또 찍고. 저희들은 보면 알죠. 이 전차가 같은 전차다. 이 동영상이 아까 그 동영상이다. 그 동영상의 전차와 같다. 알죠. 그래서 전차 하나 가지고 굉장히 많이 돌려막기로 사진 써먹은 그런 전차예요. 그래서 영상이 각기 나와서 뭐 하마스 대원 얼굴을 다르더라도 실제 전차는 그렇게 많지는 않습니다. 돌려쓰기를 해서. 그런데 이렇게 갑자기 뺏겨서 뭐 노획되거나 파괴된 전차는 그렇다 치고, 자, 이렇게 지금 대전차 수류탄을 드론에서 꽂아버려요. 요건 지금 이제 가동을 시작했는데 위에서 널이 꽂아버렸습니다. 그래서 여기 맞고 이쪽에서 불이 나서 이제 파괴되는 이런 메르카바 전차가 있었고, 이건 이제 살짝 기동을 하는데 파괴됐어요. 문제는 이겁니다. 이것도 포탑이 살짝 움직이는 그런 상황이었어요. 즉 시동이 걸렸단 말이겠죠. 그런데 RPG-7을 맞고 관통당해버렸어요. 메탈 제트 안으로 쑥 들어버렸어요. 그리고 이제 불이 나버렸는데 관통됐다는 말이 되겠죠. 차체 전면 왼쪽을 관통당했어요. 메르카바 이 포 전차는 이 차체 전면이 있으면 우리 한국 전차는 차체 후면에 뒷면에 엔진이 있는데 메르카바 전차는 차체 정면에 엔진이 있어요. 그래서 이 정면 중에서도 오른쪽에 엔진이 있고 왼쪽은 박격포가 있습니다. 그리고 조종석이 있어요. 그 박격포 있는 쪽으로 파고 들어가 버렸어요. 장갑이 그쪽이 더 얇단 말이죠. 기가 막히게 잘 쏘았는지 아니면은 우연히 그렇게 왼쪽 차체 전면 왼쪽으로 맞았는지는 알 수 없으나 아무튼 이 전면의 왼쪽을 맞고 메탈 제트가 안으로 쑥 들어가 버렸는데 이 RPG-7 이겁니다. 근데 이 RPG-7은 북한군도 한 개 분대에 두 정씩 갖고 있죠. 어마어마하게 많죠. 그런데 북한군이 그냥 두 정씩 갖고 있는 그 RPG-7하고는 조금 달라요. RPG-7 VR이라는 모델인데 여기 로켓이 굉장히 길죠. 우리가 알던 RPG-7보다 탄두가 한 개, 두 개, 두 개가 있죠. 이게 뭐냐? 텐덤 탄두입니다. 그래서 이 요즘 뭐 폭발 반응장갑, 복합장갑 이런 거 있으니까 탄두가 두 개 있어서 이 앞에 있는 탄두가 먼저 메탈 제트를 뿜어서 폭발 반응 장갑이나 공간 장갑 이런 걸 뚫고 들어가요. 그리고 그 다음 탄두가 본 탄두로 이제 차체 내부로 쑥 들어가는 이런 탄두가 두 개 붙은 버전이에요. 그럼 북한 없나? 북한 이거 많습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해서 차체 정면의 왼쪽을 뚫어버렸는데, 자, 여기에서 APS 능동 방호 장치가 작동을 안 했어요. 분명히 정면에 있는데. 그래서 저는 이거 왜 APS가 작동 안 했을까? 능동 방호 장치가. 시동을 걸었다고 해서 능동 방호 장치를 on 시킨 건 아니겠죠. on 시켰다고 하더라도 우리 컴퓨터도 그렇지만 부팅되는데 시간이 걸리죠. 그 사이에 그냥 맞아버린 게 아닐까. 안 그러면 그렇게 성능 좋은 능동방호장치가 정면에서 날아오는 RPG-7을 요격 못했을 리가 없다라는 생각이 들고, 그리고 아까 위에서 내려꽂는 대전차수류탄 이제 드론에서 공격하죠. 이제 이런 전방위, 또 하늘에서까지 전차를 향해서 공격하는 시대가 되어버렸어요. 그러면 우리 한국의 K1, K-2, 흑표, 뭐 K1, A1 이 모든 전차들 능동방호장치 360도 전방향, 지금은 정면, 정측면 이 정도만 방어를 하죠. 그런데 앞으로는 360도 전방향, 그리고 하늘까지 이제 감시 그리고 회피할 수 있는 이런 능력을 이제는 갖추지 않으면 전차는 생존할 수 없다라는 걸 우리는 이번 전쟁 그리고 우크라이나 전쟁을 통해서 교훈을 얻고 있습니다. 우리 육군 교육사령부 또 기획관리참모부에서 이런 분야에 대해서 정말 심도 깊게 고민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메르카바 전차 격파되는 모습이 저는 우리 한국의 K-2 전차 이런 식으로 격파되면 어떨까라는 불안함에 정말 남일 같지 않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